텐션이 너무 좋아.
아, 그러니까.
어, 올해 몇, 몇 살이지 너가?
무슨 소리야, 동갑인데.
아, 나 빠른.
<laughs> 서른네 살, 서른네 살, 네 살.
그치? 아, 서른, 어, 나 서른, 어, 난 그럼 서른세 살이구나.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아, 그치?
너,
한 두 시간 있긴 하지. 두 시간 정도.
그치, 놀 시간은 있잖아. 그러니까 좀 놀자고.
아, 근데, 아, 근데 좀 기 충전해야 되는데.
뭘 기충전이야.
어?
나를 쓰면은 기충전 되잖아.
충전해야지. 어. 아, 기가 빨려.
어?
기가 빨려. 어.
그치.
네, 재작년에 잘 된다 그랬는데, 어.
아, 아니야, 나는 잘 되고 있어.
연애, 연애.
열받게 하지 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
아, 그래서 나 이번에 신년운세 있잖아.
아, 신년운세?
어, 그거 보려고.
어, 왜 봐줘야지. 어.
아니, 아니, 아니. 그, 뭐지? 어, 나는 좀, 어, 약간 잘 보는데, 잘 보는데, 잘 보는데 쪽으로 가서 한번 볼까 해. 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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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
아이, 그렇지 않아. 어?
어?
응?
아니, 그러니까 잘 보는 쪽에 가가지고 한번 봐볼까.
어. 아, 야, 잘 보는 게 없어.
어?
우리, 우리나라에 잘 보는 게 없어.
아니, 무슨 소리야?
<laughs> 야, 여기 누상동 오십오 여기가 제일 잘 본다고.
아, 여기가 제일 잘 봐.
<laughs> 왜, 왜, 왜?
아니, 나도 너를 믿지. 널 믿어.
어, 그치.
너의 풀이를 믿어.
어.
어, 너, 어,
아, 근데 솔직히 날 너무 약간 애매한 게 내가 너한테 남자는 좋다고 할 때 있었잖아.
어, 어, 그치, 그치.
결국 비극으로 끝났잖아.
그, 말.
그거는 내가 틀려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아, 좀 별로일 수도 있는데 좋지!
어, 어.
얘랑 궁합 좋지 이랬잖아, 네가 나한테. 그러니까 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과거에는 이제 끊어내야 돼.
어.
어,
어, 그래서 새롭게 신년운세 본다 이거야? 아, 임인년 새롭게 시작하는 시기지.
한번 보려고 신년이잖아. 어. 그래서 볼까 해서, 아니, 뭐, 다른 이제 유명한데, 어, 가서.
나한테? 유명한.
아, 너도 잘 보지만, 어, 근데, 근데, 어.
우, 아, 근데 유명한데 우리나라에 없어. <laughs> 타이완이나 일본 쪽에 가야지.
상관없잖아, 이거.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내가 제일 잘 보니까. 어.
아니, 저기, 그래, 나도 널 믿어.
어, 그치?
믿는데, 어, 아는 사람끼리 보면은 그냥 그 사람을 보고 얘기를 그 할 수도 있으니까.
응. 응. 그치?
네가 뭐 못 본다는 건 아니지만 나는 좀 잘 보는 사람한테 가서 그래도 기초가 되는 사람한테 가서 <laughs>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치? 어. 아니, 기초! 야, 잠깐만.
어, 어, 어.
기초? 야, 기초 내가 최고지.
어, 그
기초 빼면 시체인데 내가. 야, 목화토금수는 최고야. 목화토금수, 나무, 물, 불, 흙, 금.
아, 그래? 어.
내가 그거는 완벽하게 알고 있어. <laughs> 어.
진짜 기초가 탄탄한 게 여기서 오 년을 했잖아.
그치. 아, 근데, 아, 근데 사실 자리 잡았다고 하기보다는 오 년을 했는데도 더 큰 데로 못 간다는 거지.
자리 잡은 거거든. 어. 어.
<laughs> 아직도 여기 사 평짜리에 있어.
아니야. 자신, 자신감을, 자신감을 가져. 여기, 여기 되게 좋아.
아니야, 자신감이 없어. 어.
느낌 너무 좋아.
아니야, 자신감이 없는 게 상담을 하면은 밖에 버스 소리가 다 들려.
어.
사주 같은가 봐.
어.
사람들이 막 그래. 난 사주 같은 거 안 믿어. 이런 게 다 들려, 그런 게.
나도 오늘, 오늘 봐야겠다.
음.
어, 오늘 봐야겠다.
오늘 꼭 봐야겠다.
어디서?
너무 궁금해. 어?
어디서?
그냥 너 인터넷에 잘하는 집 쳐가지고.
야! 잘하는 집 유명한 데는 일 년 기다려야 돼. 너 신년운세 보러 오는 거지?
어.
이천이십이 년 신년운세 보는 거 아니야? 이천이십삼 년대 신년운세 봐야 된다니까? 일 년 기다려 잘하는 데는. 좀 아...
네, 그러면은 덜 유명하고 잘 보는 데로 가야 돼.
어. 아, 그럼 나 정도 급인데? <laughs> 그 정도?
너는 어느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도 돼. <laughs> 이거 나온다고, 나온다고 뺀 거야, 지금.
못 말린다.
어.
기가 안 죽네?
야, 나는 그, 어? 아, 그치. 그 유명한 사람들 많이, 엄청 기센 사람들 많이 오잖아.
아, 진짜?
어, 야, 조폭 같은 사람도 오고, 사업하는 정치인들 많이 왔거든?
어머. 아, 정말?
어.
아, 야, 여기 정치인들 진짜 많이 오겠다.
<laughs> 많이, 많이는 아닌데.
아, 그, 아, 그래, 맞아.
아니, 실력은 거기서 거기라고. 너 유명한 데서 본 적 있어?
아, 있지.
어, 있어? 어.
이태원 쪽에, 어, 그쪽에 사주를 그냥 봤어.
어, 이태원, 어. 이태원 쪽 유명한 사람들이 많어. 아, 사주.
근데 이게 너 많이 하더라고.
무중철학? 뭐 어디?
좀 현대식으로 꾸며놨는데 타로도 보더라고.
어, 아, 그, 아, 그런 데는 나는 인정 안 하지.
아, 진짜?
어?
그러니까 정말, 진짜 너무 잘 보더라고.
못해? 못해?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어, 어, 난 처음 듣는 얘기.
아, 그래?
너한테 들은 얘기보다는 거기에서 들은 얘기를 다 나는 원래 녹음 안 하잖아.
아, 그런가? 어.
근데 녹음을, 할, 녹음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 거기는.
그, 그, 그래, 그랬어? 그, 그 뭐라, 뭐라는데?
그 친구한테만 얘기하는 그런 얘기들을 사사, 그냥 세세히 너무 잘, 잘 알더라고.
응. 너가 친구끼리만 할 얘기가 비밀이 있는 스타일이 아닌데.
그래가지고 와, 이거 진짜 문도령한테는 진짜 들을 수 없는 얘기들을 내가 한가득 들었구나.
어, 야, 야, 슬기야, 슬기야.
약간 이런 얘기를 해서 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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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도 한 번만 나고 <laughs> 어디야? 어? 나도 궁금해. <laughs> 어.
너도
난 내 거만 보면 한계가 있어. 난 내가 알잖아.
아, 그래? 어, 어.
아니 뭐 거기서 거기거든. 새로운 발상을 할 수가 없어 내 거는.
새로운 발상을 했어.
어, 근데 그 사람들 내 거 어떻게 말할까? <laughs> 안 풀리는데 <laughs> 요즘에 내가 좀 안 풀리는 편이거든.
야, 씨.
인생이 안 풀리는 느낌이거든. 아,
아니야, 너 잘 봐.
아니 아니야. 잘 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안 풀린다고. 어, 내 인생이 안 풀리는데.
내가 유튜브 잘 풀리게 조금이라도 도와줄게.
어, 그럴까?
어, 그래서 내가 몰카를 찍고 있었는데 <laughs> 너가 너무 수용적으로 받아줘가지고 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어, 어. 카메라 지금 몰카? 어. 네. 무편집으로 가도 될 것 같은 느낌.
짜란, 안녕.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 <laughs> 머리 이럴 줄 알았어요.
아, 이게, 이건 뭐, 이건 몰카 훅 들어왔는데. 어떻게 보면 폭소하기에는, 나, 나 술, 술 취했을 때 막 그러는데, 어, 이거는 뭔가 훅 당하네.
어, 어, 그치. 어, 그치. 약간 이런, 어, 훅 치고 빠지는 약간 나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어, 어.
약간, 약간 귀신 들린 느낌인데. 어, 지금 약간, 지금, 지금 뭔가 지금, 지금 기분이 지금 뭔가 뭐 홀린 느낌이야. 지금 사주, 지금 사주 보면 잘 볼 것 같은데?
미인은 약간, 아, 진짜?
어, 지금 뭔가 씌었어, 지금. <laughs> 지금 뭔가 저 부처, 부처님 씌었어.
아, 구독자님들한테 한마디만 해줘.
아, 자, 우리 랭구티비님, 랭구티비 구독자님, 그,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 말이 없었구나.
어, 말 못해. 카메라 앞에서는 말 못해.
다른 사람한테 사주를 받는다고 얘기했을 때 이 친구는 어떤 반응일까 했는데 너무 수용적인 태도였고 자기도 본다는 태도였고 너무 멋있었어.
아, 근데 뭔가
난 너 리스펙해.
그치?
어, 리스펙해.
아, 뒤에, 뒤에서 너 욕하려고 그랬거든, 사실.
아. <laughs> 어, 뭐야?
아니야. 아, 이거 못하겠어.
멋있다. 멋있어요.